자, 우리 주기도문 세 번째 교회 공동체의 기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 읽을 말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짧은 말씀이지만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여 라고 가르쳐 주지 않으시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부르시게 했습니다. 어, 주기도문은 일차적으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지만 넓게 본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가르쳐 주신 그런 내용이기도 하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대로 우리는 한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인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요, 한 아버지를 섬기는 가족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식구요, 가족 공동체입니다. 아직 우리 교회도 갈 길이 멀죠. 참 가족이 되기 위해서 아직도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가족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어, 이런 맥락으로 보면 주기도문은 한 개인의 기도의 내용을 담는다라기보다는 가족교회의 공동체의 기도문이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에 보면 항상 나의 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지 않고 우리의, 우리의, 우리의 라고 하는 표현이 계속된다는 것이죠. 어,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어, 성경은 계속해서 공동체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여러분, 성경은 또 하나님은 결코 우리가 홀로 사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어, 아담이 혼자 있을 때 아담이 어, 혼자 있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어, 공동체를 만드셨습니다. 하와라고 하는 공동체를 만드시고 부부 관계를 만드시고 또 자녀들을 만들어서 가족 공동체를 형성하도록 했죠. 그래서 인간은요, 결코 홀로 살지 못합니다. 혼자 살 때 외로움을 느끼죠. 혼자 살 때 답답함을 느낍니다. 혼자 살 때 두려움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언제든지 누군가에게 의존하게 되어 있죠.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도 결코 홀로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최근에는 신앙생활을 홀로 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음, 우리 교회도 이제 그냥 예배만 드리고 그냥 뭐 굳이 나는 뭐 어, 다른 거 하기 싫어 라고 생각하는지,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혼자 예배만 드리고 그냥 혼자 그냥 가는, 사실 현대 시대가 이런 개인주의, 이런 개인주의화되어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도 그러한 점들이 점점점 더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결코 여러분 신앙생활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은 신앙생활 하기를 기뻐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함께 모여서 함께 말씀 나누고 함께 교제하고 함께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를 통해 서로 도움을 받고 때로는 서로 받는, 서로 위로받는 것이 여러분 신앙생활입니다. 현대는 점점 교회가 극장화되고 있어요. 아, 극장화. 여러분 극장 갈 때 옆에 앉아있는 사람하고 인사합니까? <laughs> 안 하잖아요, 그죠? 어디서 오셨어요? 아유, 반갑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안 하지 않습니까? 극장 가서. 그 끝나면은 아유, 오늘 뭐 영화가 어땠나요? 뭐 몇, 평점은 몇 점 주시겠습니까? <laughs> 이런 거 대화 나눕니까? 아니잖아요. 영화 끝나면 다 집에 갑니다. 오늘 교회가 점점 그렇게 돼가고 있어요. 그냥 예배 시간 맞춰서 앉아 있다가 설교 듣고 그냥 가는 것이죠. 그래서 밥 먹는 것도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요즘엔 점점 더 많습니다. 특히 여러분, 제가 이런 말하면 또 목사님 자꾸 대형교회를 왜 그렇게 싫어하냐 이렇게 <laughs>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아, 저 싫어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많이 모이는 교회일수록 이렇게 되기가 쉬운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냥 왔다가 그냥 가버리는, 교회를 마치 극장 가듯이. 그래서 개인적으로 신앙생활 하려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데, 이것은 여러분 결코 바람직한 교회의 모습은 아닌 것이죠. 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 모이기를 힘써야 된다. 그리고 모였을 때 뭐 하냐? 떡을 뗀다. 이건 성찬을 말하고 있는데 밥 먹는 거예요. 밥 먹는 거. 같이 밥 먹고 또 기쁨을 나누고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고, 이게 여러분 교회의 모습입니다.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이 바로 이러했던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붙잡아 놓고 같이 밥, 먹, 밥 먹자. 그리고 붙잡아 놓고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냈냐? 붙잡아 놓고 성경 공부하자라고 하는 게 사실 교회의 사명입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점점 더 개인주의화 되어가고 있는 사회 속에서 그렇게 하기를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하는데, 저는 서서히 서서히 가르치고 가르치고 땡기고 땡겨서 결국에는 우리 교회는 몇 명이 모이든지 간에 가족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서로의 기도 제목을 알고 서로의 아픔을 함께 나누고 서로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두 번째로 교회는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신앙생활을 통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영원한 부자 관계가 됩니다. 그죠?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가 되어주시죠. 그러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은 영원한 형제 관계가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영원한 형제 관계예요. 천국에 가서도 우리는 봅니다. 지금은 뭐 아버지 어머니가 있고 또 목사님이 있고 또 형 누나가 있지만 그때 가면은 다 형제 자매입니다. 다 형제 자매가 될 뿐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형제 자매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 교회, 오직은혜교회 다니는 사람만 가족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하는 이 땅의 모든 교회의 성도는 우리가 보지 못했지만 우리의 형제요, 우리의 자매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사는 곳이 달라도 쓰는 언어가 틀려도 하나님을 향한 한 믿음 안에 있다면 가족으로 우리는 받아들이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가난한 선교지가 있다면 그곳에 우리의 헌금을 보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의 형제 자매이기 때문이죠. 또 우리보다 형편이 어려운 교회들을 우리는 어째, 어떻게든지 도우려고 해야 되는 것이죠. 왜? 우리의 형제 자매이기 때문입니다. 보지는 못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인 것이죠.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것은 구약의 대제사장이 임직을 받을 때의 모습을 표현한 시편입니다. 백삼십삼 편은. 그런데 시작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라고 했습니다. 즉 이 구약교회에 구약교회에 직분자가 세워질 때 모든 성도들이 함께 그것을 축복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은혜를 나누는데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죠. 여러분, 교회가 구성되어지고 예수 안에서 서로 섬기고 서로 돕고 서로 기도하는 이 모습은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너무나도 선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우리는 이 관계를 회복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 여러분, 죄인의 타락한 가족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다투는 것이죠. 가인과 아벨, 즉 타락한 아담과 하와의 자손이었던 이 가인과 아벨은 서로 죽입니다. 물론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것이죠. 서로라는 표현은 좀 잘못된 표현이고 가인이 아벨을 죽여버렸죠. 또 야곱과 에서도 서로 장자권을 갖기 위해서 갈등하고 경쟁하는 구도가 됩니다. 또 요셉의 형제들도 마찬가지죠. 어, 요셉을 질투하여서 요셉을 잡아 죽이려고 하고 결국에는 종으로 팔아버렸죠. 여러분, 이렇게 세상에서의 가족은 갈등과 다툼이 끊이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봐도요, 한 가족들마다 다 이 가족사들이 다 있어요. 특히 남자 형제들이 많은 <laughs> 가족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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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순적한 가족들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저희 뭐 외가를 봐도 그렇고 뭐 여기저기 봐도 이 가족 간의 이런 갈등과 다툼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러나 새로운 피조물이 된 교회에서의 가족은 여러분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서로 용납해야 되는 것이죠. 서로 사랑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노력이 필요합니다. 아니, 사랑스러워야 사랑하지. 용납하고 싶어야 용납하지. 우리는 그렇잖아요. 보면은 이 또 보기 싫은 모습이 나타나고 또 막 마음에 안 드는 모습들이 이렇게 드러나게 되면은 아, 이, 이 사랑스럽다가도 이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막 생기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애씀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결코 마음에서 우러나야 사랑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노력이고 의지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노력이고 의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갖게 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교회 가족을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또 품어주려고 돌봐주려고 애쓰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교회의 참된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현대교회를 보십시오. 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좀 규모 있다 하는 교회들은 제가 이렇게 다 들여다보면 갈등 없는 교회가 없어요. 뭐 원로 목사님 파, 또 그 다음 목사님 파 이렇게 나뉘어져 가지고 싸우고요. 장로파, 목사파 나뉘어 가지고 싸우고요. 뭐 별의별 이유 가지고 다 싸웁니다. 여러분, 요즘에 뉴스, 옛날에는 이런 교회가 뉴스거리가 안 됐는데 요즘에는 뭐 반기독교 정서 이런 게 강해가지고 어떤 목사님의 어떤 부정과 부패가 나타났다 그러면 막 온갖 그 매스컴에서 이, 이, 그거를 폭로하고 그것을 비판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안에서도요, 막 온갖 또, 어, 그 목사님을 따르는 사람, 반대하는 사람 나뉘어가지고 갈등하고 시기하고 막 다투는 모습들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교회에서 그런 일은 굉장히 마귀적입니다. 분명히 마귀적이에요. 교회는 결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정말 그 목사님이 받아들이기 힘들다면 여러분 조용히 다른 교회를 가면 되는 거예요. 다른 교회 가란 말 아닙니다. 우리 오직 <laughs> 성도님들 다른 교회 가란 말은 아니고. 예. 그런데 그렇게까지 목사님을 못 믿고 목사님을 그 신뢰가 안 된다 싶으면 자기가 신뢰할 만한 목사님을 그 교회를 가면 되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든 그 사람을 끄잡아 내리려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목사님을 지지하는데 그 사람을 끄집어 내리려고 그 교회 안에서 분쟁을 일으키고 데모를 하고 하는 것은 여러분 정말이지 그것은 마귀적입니다. 교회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 개인주의를 부추기고 정의를 앞세워서 교회를 분열시키는 것은, 이것은 타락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성경은 형제끼리 하나 될 것을 명령하는 것이죠. 에베소서 사 장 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교회는 분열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교회는 쪼개지고 나뉘어집니다. 어, 저는 이런 모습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특히 또 저도 이제 부교역자 생활하면서 교회가 나뉘어지는 것을 봤고, 교회 싸움이요, 어, 세상 그 어떤 싸움보다도 더, 더 치열합니다. 왜냐하면 상대를요, 거의 마귀보다, 마귀보다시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들 뜻과 다르면요, 거의 마귀라고 생각합니다. 자기들만 하나님 편이라고 생각하고, 자기들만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하고, 상대를 거의 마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싸움은요, 너무나도 이게 치열하고 너무나도 이 예, 마음이 아픈 것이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칫 잘못하면 우리도 그런 갈등과 싸움 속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깨어서 기도하고 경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어, 강론으로 들어가서 음, 이 주기도문의 아, 내용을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 이 공동체 기도의 의미를 하나하나 살펴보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백문답은 주기도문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문을 읽으면 여러분들이 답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의 머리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시작. 주기도문의 머리말은 곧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신 것인데, 이 구절은 언제라도 우리를 도와주실 능력이 있는 아버지께 나아가는 자녀들처럼 거룩한 모든 공경심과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것과 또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할 것을 교훈하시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고, 즉 교회 공동체와 함께 기도하고 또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이 첫 번째 구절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주기도문의 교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기도문은 단순히 개인만의 기도가 아니라 공동체의 기도, 즉 교회의 기도인 것이죠. 그러므로 주기도문의 후반의 청원을 보면요, 공동체적인 기도의 내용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교회의 양식을 위한 기도, 우리 교회의 양식을 위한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주기도문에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 나에게 먹을 것을 달라, 나에게 경제적인 것을 채워달라 라고 우리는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우리 교회 성도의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또 일할 수 있는 일거리를 달라고, 또 물질적인 부요를 채워달라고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생활과 넉넉함을 위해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가요, 서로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도 아직까지 뭐 공적으로 기도 제목을 다 나누고 아직 그렇게는 못하지만은, 그러나 앞으로 우리 교회가 조금씩 조금씩 자리 잡으면서 서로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그런 시간을 우리가 나누게 될 것입니다. 서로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눈다는 것은 서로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또 뿐만 아닙니다. 더 나아가 이 지역의 다른 교회들, 또 우리 교단의 교회들, 궁극적으로 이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세계의 교회들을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왜요? 그들은 우리의 형제요 자매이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좀 기도해달라. 아니, 한 번도 보지도 못했습니다. 아, 보기는 봤죠. 처음에 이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그러나 그 이후에 온 사람들은 사도 바울이 못 봤던 것이죠. 보지도 못했는데 편지로서 우리를 위해서 좀 기도해달라 라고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서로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교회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 교회의 죄 용서를 위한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물론 죄 용서를 위한 기도는 개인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맞죠. 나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용서를 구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개인에 머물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용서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되죠. 즉 교회 공동체 전체가 거룩해지기, 거룩해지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가족이 병들면 온 가족이 신경을 쓰고 또 내가 아픈 것처럼 우리 마음도 아프지 않습니까? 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의 어, 누군가의 죄로 말미암아서 그 누군가가 힘들고 고통스럽다면 결국에는 나에게도 고통이 되고 힘든 요소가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교회의 공동체의 죄 용서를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느헤미야 일 장 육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자, 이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뭐라고 기도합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아, 이 느헤미야는 죄 지은 적이 없어요. 이 이스라엘 조상들이 죄를 지었고 지금 이스라엘 살던 사람들이 흩어져서 이 바벨론화 되어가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그리고 또 페르시아 때에도 이 고국으로 돌아가지 않고 또 믿음 지키지 않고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들을 위해 지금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기도의 내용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죄 용서를 위해서 우리는 함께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우리 교회의 보호를 위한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의 공동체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믿음으로 어려움을 잘 이겨나가도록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개인만 시험 당합니까? 교회도 시험을 당하죠. 여러분, 지금 한국 교회가 시험 당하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싸우고 갈등하고 때로는 교회가 부도가 나고 이런 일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이죠. 우리는 그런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목회 기도 때 우리 조국 교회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또 그건, 그것은 여러분들도 평소에 그렇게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표현하기 위해서, 가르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죠. 우리 교회 또한 시험에 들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시험 드는 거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특히 이제 아, 교회가 시험 드는 거는 크게 두 가지죠. 크게 두 가지. 이성 문제. 이 남녀 간의 이성, 우리는 몇 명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laughs> 할 것도 없지만, 뭐 찬양대에서 아내 따로 남편 따로 이렇게 봉사하다 보면, 그죠? 막 그 서로 막 연락 주고 집사님 잘 들어가셨나요? 막 이랬는데 집에 들어가 보니까 어떤 남자 집사님이 집사님 잘 들어가셨나요? 이런 문자를 보고 이 무슨 관계야! 이러면서 또 교회에 분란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교회가 이런 부분들 정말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정말 정말. 우리 교회는 다 가족끼리 앉아서 예배 드리니까 정말 그런 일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어, 이, 이 이성 문제 이런 것들은 우리가 늘 긴장하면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또 하나는 물질 문제입니다. 물질 문제. 교회가 돈을 쓸 때 이 내가 헌금한 돈이기 때문에 또 그만큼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린 물질인데 이 물질이 어떻게 쓰여지는지 모르고 알고 보니 목사님이 자기 마음대로 쓰더라 라고 이러면 또 교회가 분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또 다 공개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수증 하나까지도 다 저기 비치해 놓고 재정부에서 사인을 하고 또 우리는 저 게시판에 이렇게 이렇게 돈을 썼습니다 라고 게시를 해 놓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사실 목사 입장에서는 목사 마음대로 쓰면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얼마나 좋아요. 제 입장에 얼마나 편합니까 또. 그런데 그렇게 하면 시험에 드는 겁니다. 한국 교회가 그렇게 해서 시험에 든 교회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이죠. 저는 애초에 그래서 우리 교회는 무조건 공개하겠다라고 해서 공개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항상 이 물질 문제에서 우리는 또 깨끗해야 되고 정갈해야 되는 것이죠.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물론 이 말씀이 교회의 보호를 위한 기도이기보다도 어떤 공동체의 기도를 지금 말하고 있죠. 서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고, 이 말은 함께 함께 기도하고 그 문제, 죄의 문제를 놓고 함께 기도하고 병 낫기를 위하여 교회 안에서의 이런 문제들을 위해서 함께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의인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 그 역사는 더 크게 나타난다 라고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하는 것, 교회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우리가 깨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유 목사님, 내 기도하기도 바쁜데, 내 기도하기도 바쁜데 무슨 나 이렇게 나, 다른 다른 공동체를 위해서 교회 공동체를 할 기도할 시간도 어디 있습니까? 내 기도도 안 하는데. 예전에 신학교 때 농담식으로 한 겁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목사님들, 뭐 전도사님들 사이에서는 아, 뭐 이런 문제가 있어 좀 기도 좀 해줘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조금 더 신앙생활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아, 이런 일이 있어요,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말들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얘기를 할 뭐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제 동기 예, 그때 당시에 전도사님이 이렇게 기도 좀 해줘 뭐 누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네 기도 네가 해라. <laughs> 네 기도 네가 해라. 어? 내 기도하기도 바쁜데 <laughs> 내 기도도 지금 시간이 부족한데 무슨 뭐 기도해 달라 그러냐, 농담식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웃고 그랬는데, 우리가 내 기도를 해야 되는데 내 기도할 시간이 없고 이 다른 사람 기도하는 것 때문에 내 기도가 좀 짧아지고 내가 다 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내 삶을 그만큼 안 채워주실까요? 내가 하나하나 내 삶을 다 아뢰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내 기도를 못했어. 그러면 하나님이 이 사람들 것만 채워주시고 나는 그냥 어, 너는 기도 안 했으니까 너는 아, 안 채워줘, 이렇게 하실까요? 아니죠, 그죠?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렇게 쪼잔한 하나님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게 쪼잔하지 않아요. 오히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그랬습니다. 어떻게 보면 너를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우리가요, 이렇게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교회의 죄 용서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의 보호를 위해서 기도해 갈 때, 이게 꼭 오직 은혜 교회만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의 사람들을 위해서 혹은 우리 교회가 아닌 다른 교회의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할 때에 내가 필요한 것들, 나의 문제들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채워주시고 갚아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것들을 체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그래서 여러분, 내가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그거는 내가 손해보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더, 더 좋은 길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는 표징으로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너무 귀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우리의 기도가 물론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당연히 필요하지만 내 기도에만 머문다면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는 회개해야 돼요. 내, 내 것, 내 장래, 내 뜻, 내 바램, 내 건강, 내 자녀, 요것만 놓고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 반쪽짜리 기도입니다. 반쪽짜리 기도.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우리 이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다른 이 땅에 우리의 그리스도 안에서의 형제 자매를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십니다. 우리의 삶을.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가야지 자기 사랑으로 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기 사랑으로. 이렇게 주기도문이 공동체의 기도, 교회 공동체의 기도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잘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기도가 한층 더 넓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